한 표의 선택이 국가의 기울기를 바꾸듯이 진로진학이라는 하나의 선택도 인생의 흐름 전체를 바꿔놓습니다. 선거는 수치와 확률이 움직이는 숫자의 예술이고, 인생은 생각과 감정이 엮이는 언어의 여정입니다. 그리고 그 둘이 만나는 곳은 바로 시공간, 즉 삶을 설계하는 시스템의 예술입니다. 진로진학은 단지 학과나 직업을 고르는 문제가 아닙니다. 기초부터 창조까지 과거의 교훈, 현재의 자각, 미래의 실현을 아우르는 시스템적 성장의 구조이자 자기 존재를 삶 위에 구현하는 작업입니다. 어떤 사람은 갈피를 잡지 못한 채 방황하고, 다른 사람은 수동적으로 남이 시키는 대로만 따라갑니다. 또 다른 사람은 스스로를 탐색하며 의미 있는 목표를 찾으려 하고, 성장형인 사람은 자기주도적 성찰을 통해 진로진학을 능동적으로 설계합니다.